저는 이제 그 넷플릭스 삼체 드라마 보다가 자려고요. 이게 작년인가에 나왔던 드라마예요. 제가 그때 나오자마자 봤었는데 너무 재밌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또 보려고 틀었고요. 궁금한 게 여러분은 좋아하는 드라마나 뭐 영화가 있으면 자꾸자꾸 다시 보시나요? 저는 쿨타임 차면은 다시 보거든요. 제가 최근에 다시 본 거는 그 넷플릭스에서 DP를 다시 봤고요. 또 뭐더라? 제가 다시 보기 하는 게 너무 많아갖고 헤어질 결심 영화 다시 봤고, 그리고 외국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시즌 하나 끝나고 그 다음 거 나오는데 뭐 한 1년, 2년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 전 내용을 다 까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즌 2가 뭐 예를 들어 다음 주에 공개된다. 그러면은 시즌 1을 그 남은 일주일 동안 보는 거예요. 다시. 그러면 너무 새로워요. 처음 보는 것처럼. <laughs> 저는 그런 편이라서 드라마나 영화 다시 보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제 주변에 드라마, 영화 한 번 보면은 다시 안 보는 분들 정말 많은데 저는 기억을 못해서 그런가? 너무 다시 보는 것처럼 재밌어가지고 다시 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거 반찬 사온 거에 즉석밥에 미역국, 이건 집에서 한 거 이렇게 먹고 출근 준비하겠습니다.
뭐 하나 담았다? 예쁘지?
무화과 좋아해?
어.
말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괜찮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트러플 페스토. 크림치즈가 너무 맛있어요. 우와. 커피. 이게 생각보다 크림치즈 양이 꽤 돼가지고 듬뿍듬뿍 발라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퇴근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9시가 넘었고요. 제가 밥을 아직 못 먹어가지고 아까 아침에 엄마가 감자전 해주셔서 그거 먹은 거랑 한 4시쯤에 딸기 아이스크림 사장님이 주셔가지고 먹은 거 그게 달아서, 근데 배는 안 고프거든요. 근데 먹고 싶어갖고 이거 먹을 거예요. 뱡뱡멘 먹으려고 준비해놨고, 이거는 뱡뱡멘 면, 이거는 약간 라구 소스 같은 거거든요. 고기 소스, 이거는 향미유예요. 이거는 고수인데 제가 전에 멕시코 음식 시켜 먹고 남은 건데 <laughs> 조금 상태가 안 좋은 부분 걸러냈더니 요만큼밖에 안 남아있어서 이거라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맛입니다. 좀 짜요. 짠 거 싫어하시는 분은 싫어하실 거예요.
오. 와, 진짜 달아. 되게 어릴 때 먹던 맛인데 굉장히 맛있고 고급스러운 그런 맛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그 초콜릿 녹은 부분이 되게 맛있어요.
재봉틀이 도착해서 열어보도록 할게요.
다 뜯어져가지고 제가 건드린 게 아닌데 여기가 오픈이 돼서 왔어요. 구성품이 다 있는지 확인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뜯어볼게요. 제가 박스를 사실 집 밖에서 뜯어요. 제가 집 안에서 박스 뜯는 걸 싫어해서 그래도 언박싱을 해야 되니까 현관에서 해볼게요. 우와. 으아! 와, 꽤 무겁잖아? 짠! 이거는 사은품이었어요. 오! 와, 이거 보빈 엄청 예쁘다. 세상에. 와, 귀여워. 그리고 밑에 재봉실.
오픈을 하면.
와, 멋있다. 드디어 주인공 차례. 한 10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7.9kg라고 하네요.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생긴 게. 진짜 너무 예쁘다. 디자인 미쳤다. 이렇게만 봐서는 어떻게 쓰라는 건지 전혀 모르겠어서 제가 사용설명서를 읽으면서 공부를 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게 제가 키우고 있는 립살리스라는 선인장이거든요. 얘는 이렇게 화분보다 아래로 자라는 식물이에요. 위로 자라는 게 아니라 늘어져서 자라는 식물이라서 이렇게 행잉 화분으로 걸어놓고 키우고 있는데, 지금 요 줄기 보이시죠? 요 줄기가 되게 혼자서 포물선을 굉장히 멋지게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갑자기 이 부분이 너무 멋있고 이뻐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줄기도 원래 처음에 제가 작년 10월에 데려왔을 때 되게 짧은 애였는데 어느새 이렇게 자라가지고 여기까지 자라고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그게 귀여운 게 새로 자라는 애는 색이 옅어요. 끝에도 이렇게. 이거 보세요. 애기 잎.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거?